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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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카타나 안 맞는 거야. 어?
어?
어? 싸워야겠네 이거.
으.
아! 아, 뭐야?
싸우겠다는데 이거 오르치가 싸우겠다는데 이거. 아, 나 또 센츄를 떠야 돼 그러면? 아, 좆됐네. 와, 센츄 처형당한다. 센츄렛.
아니, 이래서 포함을 하면 안 돼.
추억비. 저번에, 너 저번에 나랑 처음 만났을 때도 그렇게 하고 삭제하지 않았냐?
응. 그렇게 해서 다 쌌지. 아니, 척추발 계속 잡았다가 척추뼈 잡았다 결국 계속 했잖아. 그래서 슈브레이크다, 척추. 시추브레이크.
어, 먹었다 얘.
어. 와, 근데 솔직히 요르몬강드르 정도 할 것 같은데. 그냥 다 뚫어.
여러분 간드가 이게요. 사기캔 아니에요.
아, 그 뭐지, 현실에서, 현실에서.
아, 현실에서요?
예, 현실에서 저거 맞으면 죽지 그냥 한 방.
뭐 그거는 로보링어 그거나 쇼키 저거나 똑같은데?
어, 이겼어.
근데 슈고키는 감, 감호 때문에 경기 저거
어? 아씨 눌렀는데?
어, 잠깐만, 좆됐다. 잠깐만, 좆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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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, 개꿀.
안돼!
개꿀.
어차피 나가. 아, 와, 오졌다. 지려버렸네.
내 목소리 편집 왜 하는 거임?
빡다.
내 맘임.
아, 오케이. 할 말 없네.
와, 왜 이렇게 덥지? 이 상태에서 옷 벗으면 알몸이야. 안 돼. <laughs> 오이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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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
두 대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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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팀원끼리 싸우는 거 아니라고 본다.
어, 근데 이제 스팀 넘네?
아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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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야! 어.
야, 씨발. 팀 맞는 걸로만 피 이 정도 깎였어, 미친놈아.
그러니까. 아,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 오케이. 그, 오, 둘이 저거 뭐야?
뭐야, 유럽 죽나? 어, 유럽 죽나? 아니, 안 죽네.
어? 둘이 위험해.
어? 어?
다급해요, 다급해요. 여기서 내가 한 대 치고 싶지만 어쩔 수 없어요.
아, 둘 다 한 칸, 둘 다 한 칸, 둘 다 한 칸.
오.
어.
아!
아.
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. 덤벼요!
아 이거 또 킬달하려고. 아, 안 살 거임.
<laughs> 아!
아, 나 저 님이랑 안, 님이랑 저 님이랑 할 거임.
아니, 아니, 왜, 아니. 아니, 타이거님 저거 아니지.
어, 경 일로 오셈, 일로 오셈, 일로 오셈, 일로 오셈.
아, 저 기다릴 거임, 기다릴 거임, 기다릴 거임. 안 살 거야지. 기다릴 거임. 걱정하지 마셈. 기다릴 거임.
근데 슈어케도 걷는 게 있더라.
X 누르면 다, 다 걸어요.
아니.
저 자식 이 이거
어?
아, 패링 너무 잘하는데?
아, 저 사람 심, 심리전 너무 세.
그러니까.
칼?
오, 나이스. 근데 피를 아직도 두 명밖에 못 깎았어?
아! 미안해. 오지마! 오지마! 아! 아, 근데 날라서 아!
아, 왜, 왜, 왜 도망가셈?
이럴 것 같아.
아, 도망가지 마요.
아!
어, 어, 죽었네.
아!
그걸 또 처형당하네. 끊어버리고, 끊어, 끊어, 끊어버리고, 끊어버리고 싶은데, 이거?
끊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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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 어?
아, 이걸 안 한다고.
<laughs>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 더 비세, 더 비세, 더 비세. 오케이, 오케이, 더 비세.
아, 아니, 아니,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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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어.
어, 어, 어.
어.
아봐! 너무 세다니까?
아, 센추 너무 세, 인간적으로. 잘하는 사람이 엄청 잘하는 사람이 하면 사기야 저건.
여러분, 센추 약해요.
쌩.
아니, 고수분들한테 다 좀
아.
아, 센, 센추가, 그니까 센추가,
약하 약하다며요. 초보들한테는 겁나 잘.
아, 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초보자한테는 세요. 됐죠?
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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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초보자한테 겁나 세다고.
쳤어! 이거, 이거 밸런스 맞다, 맞, 맞는다는 사람 어디 있어?
저요.
나와.
어, 오 대 이 했네.
어.
너 언제 끝나? 어, 끝난다. 나니?